네, 여러분 오늘은요, 이 홍콩에서 삼성전자 한 종목만 담은 이티에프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 이티에프를 우리 입장에서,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우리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 홍콩 증시에 상장한 이 이티에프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요거 한번 고민을 해보고요. 그리고 그렇다면 어떤 단점이 있는지, 또 국민주인 삼성전자인데 왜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안 나오고 홍콩에서 이렇게 먼저 상장하게 됐는지 이런 이야기들까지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쓴 기사고요. 그럼 어떤 상품이 나왔는지 요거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번에 나온 거 두 개입니다. 하나는 씨에스오피 삼성전자 데일리 두 배 레버리지고요. 하나는 앞에까지는 똑같고 뒤에가 이제 마이너스 두 배 인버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말하는 곱버스라고 하는 건데요. 일단 처음에 나오는 거 요거는 이제 운용사 이름이죠. 어, 씨에스오피라는 홍콩 증시 상장 상품이니까 홍콩 자산운용사 한 ETF 시장 규모 기준으로 홍콩에서는 이 위 정도 하는 운용사인데, 여기가 삼성전자의 데일리, 그러니까 하루 수익률의 두 배를 따라가는 상품을 만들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예를 들어서 뭐 하루에 일 퍼센트 올랐어. 그럼 얘는 이 퍼센트 올라야 됩니다. 근데 요거는 주의하셔야 돼요. 삼성전자가 한 달 동안 십 퍼센트 올랐어요. 어, 그러면 레버리지는 몇 퍼센트 올라야 돼? 이십 퍼센트 올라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건 아니다. 왜냐면 이게 데일리이기 때문에 하루에 일 퍼센트 오른 거는 이 퍼센트로 추종을 하지만 그 다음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하면서 레버리지는 또 수익률이 묘하게 계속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예전에 레버리지 이티에프의 기초 부분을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해 놨기 때문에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그 영상 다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마찬가지로 하루 수익률인데 거꾸로, 그냥 거꾸로가 아니라 두 배 거꾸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 올랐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수익이 하루에 나게 되는 상품인 거죠. 이게 십구 일에 상장했습니다. 지금 촬영일 기준으로 이십 일인데 어제 상장을 홍콩 증시에 했고요. 사실은 좀 아쉬운 감이 있다. 지금 삼성전자가 어, 작년에 고점 대비 저점으로 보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빠졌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조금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삼성전자 주가 변동성이 조금은 사라진 상황에서 상장한 타이밍이 조금 아쉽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어, 그렇기는 하지만 어쨌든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 삼성전자 한 종목만 담은 레버리지와 인버스 상품이 상장을 했다라는 거고요. 어떤 상품인지 좀 간단하게 알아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홍콩 운용사 그리고 십구 일에 상장을 했고요. 홍콩 거래소에 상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살려면 홍콩 거래소 가서 사셔야 돼요. 주의하셔야 되는 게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미국 달러에 영향을 받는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우리나라 증시에 나스닥 백이 상장해 있지만 환헤지 뭐 이런 거 안 달려 있으면 다 미국 달러에 영향을 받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상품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 주식의 수익률에 영향을 받지만 이 미국 달러의 영향도 같이 받는 그런 상품이다라는 거고요. 뒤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이거 <laughs> 좀 비싸요. 어, 총보수가 이 퍼센트입니다. 연에. 레버리지 치고도 좀, 어, 비싼 편이긴 합니다. 그럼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상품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냐? 어, 이런 의미가 있어요. 삼성전자 주가 방향에 투자하는 새로운 툴이 생겼다. 기관들은요, 사실은 우리나라에 이제 상장한 삼성전자 선물이라든지 뭐 공매도라든지 이런 것들에 진입하는 게 더 쉽잖아요. 근데 개인 입장에서는 내가 예를 들어서 돈이 너무 적다, 뭐 십만 원이 있다. 근데 십만 원 투자해도 이십만 원 되니까 나는 조금 더 빚을 내서라도 이 수익률을 좀 확 키우고 싶어 라고 하면 진짜 뭐 은행이나 아니면은 뭐 증권사에서 대출을 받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하면 그렇게 안 하고도, 그런 과정을 안 거치고도 혹은 선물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좀 더 수익을 부풀릴 수 있다. 이게 이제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금은 떨어질 때 지금 국내 투자자들 같으면 내가 공매도를 한다든지 뭐 선물을 매도한다든지 이러면 이제 삼성전자가 떨어질 것 같을 때 나는 수익을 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역시 둘 다 개인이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교육도 받아야 되고 뭐 모의거래 같은 것도 뭐 몇 시간 정해져 있습니다. 해야 되고, 그리고 예탁금도 얼마를 예치를 해놔야 되고 뭐 이런저런 약간 귀찮은 절차들이 있는데, 어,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말 그대로 다른 이티에프에 투자할 때처럼 똑같이 투자할 수 있으니까, 주식시장에서 살 수 있으니까 이 삼성전자 주가의 방향을 내가 예상해서 수익을 내는 좀 새로운 방법이 생겼다. 어, 이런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하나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니 그러면 이 삼성전자 단일 종목의 주가를 따라가는 레버리지 곱버스 이 상품은 어떻게 운용이 되나요? 요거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짧게 설명을 드리면, 운용사가 직접 선물을 사고 팔고 뭐 이런 게 아니라, 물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좀 운용이 복잡해질 것 같은 경우에는 이 증권사랑 계약을 맺어요. 예를 들어, 야, 나는 뭐 네가 어떻게 하든 증권사 네가 어떻게 운용을 하든 잘 모르겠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 오를 때 나한테 이 퍼센트 수익을 줘. 일 퍼센트 떨어졌을 때 이 퍼센트 수익을 줘. 이런 식으로 계약을 맺습니다. 그러면 증권사가 그 뒤에서 어떻게 운용할지는 사실 몰라. 자기 마음이야. 그냥 기본적인 틀은 아무거나 해도 되지만 이 증권사에서도 손해를 안 보려면 삼성전자 주가 방향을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대부분은 이 삼성전자 선물이라든지, 그러니까 자기네가 수익을 보장해야 되는 그 자산을 대부분 많이 넣어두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마 이 증권사에서도 이 이티에프의 수익을 보장해주는 증권사에서도 삼성전자 선물에 많이 투자를 할 텐데, 그래서 요때 드는 궁금증이, 만약에 이 이티에프가 엄청 잘 되면은 삼성전자 선물을 사려는 수요가 갑자기 늘어나고, 또 혹은 인버스 레버리지에 막 갑자기 자금이 몰리면 뭐 선물을 매도한다든지 약간 이런 선물 시장의 수급이 좀 꼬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걱정이 조금 들어서 여쭤봤더니, 이 상품이 아직 초기 단계고 정말 단기간에 빠르게 커지지 않는 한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다. 왜냐면 우리나라 이 개별 주식 선물 중에 가장 거래가 활발하고 잘 되는 게 이제 삼성전자인데, 코스피 지수랑 거의 비슷하게 따라가는 이 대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직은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지만 요 이티에프가 만약에 빠르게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투자한다든지 아니면 해외 투자자들이 뭐 투자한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 조금 영향은 미칠 수도 있겠다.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뭐 이런 얘기를 취재 중에 듣기도 했습니다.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이 모든, 정말 모든 <laughs> 이티에프가 그렇듯이 단점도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 이거는 뭐 단점일 수도 있고 <laughs> 장점일 수도 있는데 수익률을 부풀린 거잖아요. 예를 들어 코스피 이백 레버리지랑은 또 달라요. 왜냐면 이백 종목 전체 평균 수익률에 대해서 두 배를 곱하는 거랑 단일 종목에 대해서 두 배를 곱하는 거. 두 번째가 훨씬 더 변동성이 크겠죠. 어떤 분은 입장에서는 아니 변동성이 크니까 내가 쌀 때 사서 높을 때 팔고 그래야 많이 먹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아 내가 주식 투자해놨는데 막 너무 까먹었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서 어쨌든 이 부분은 유념을 해둬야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보수 비싸다, 연에 이 퍼센트나 떼간다. 어, 기초통화가 미국 달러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가가 아니 일 퍼센트 올랐는데 왜 이거 ETF 더 안 오릅니까? 라고 할 때 아마도 달러 가치가 뭐 갑자기 떨어졌다든지 이러면은 이 우리가 예상한 것만큼 안 오를 수도 있다. 그리고 요 마지막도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되죠. 우리가 삼성전자 한국 증시에서 사면은 배당에는 세금을 물지만 매매 차익에는 지금 비과세잖아요. 근데 요거는 홍콩에 상장돼 있는 홍콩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안에 들어있긴 한데 홍콩에 상장해 있는 해외 이티에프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해외 주식이랑 똑같이 일 년에 어, 수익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 나면 그 이상부터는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게 돼 있고요. 요거는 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는 포함이 되지 않는 분리과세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요 이백오십만 원 한도라는 거는 요거 한 종목 말고 내가 뭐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 이런 거 일 년에 다 합쳐가지고 수익이 얼마나 났는지 요거를 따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점은 만약에 투자를 좀 고민하신다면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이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 궁금한 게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laughs> 대표 종목인데 어, 왜 우리나라가 아니라 홍콩에서 먼저 나왔을까? 이런 것들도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ETF 시장에서는 이런 한 종목만 담은 상품이 구조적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규정상 아예 막혀 있어요. 어떻게 돼 있냐면 하나의 이티에프는 최소 열 개 종목을 편입해야 된다라고 정해져 있어요. 이것도 몇 년 전까지는 주식 열 개, 채권 열 개였는데 어, 몇 년 전에 요 칸막이를 뜯어가지고 주식 하나에 뭐 채권 아홉 개도 되고 주식 두 개에 채권 뭐 여덟 개도 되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뭐 테슬라 채권 혼합 이런 게 이제 테슬라 하나 넣고 나머지 채권 넣는 거. 그러니까 우리나라 K 단일 종목 이티에프가 왜 단일 종목을 조금 넣고 이 채권을 많이 넣게 됐는지 이 규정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또 유독 많은 ETF 중에 하나가 뭐, 뭐 탑 텐이에요. 그쵸? 요 규정에 최소 종목 수를 편입한 거다. 그래서 이 K ETF 스타일이 요 규정에서 나온 거다. 이런 것도 뭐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채권은 세 개까지도 가능하고, 그리고 한 종목당 비중도 삼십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된다, 이런 규정이 있고요. 그래서 구조적으로 이렇게 한 종목만 담은 이티에프가 나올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는 이 몇 년 전부터 단일 종목 이티에프가 굉장히 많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이게 이티에프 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캡처를 한 건데, 자세히 보니까 막 금 이런 것도 금 현물 이렇게 들어있으면 어, 이거 한 종목이지 이렇게 보고 요거를 단일 종목 이티에프에 넣어가지고 조금 더 규모가 많이 집계가 되긴 했는데, 미국의 단일 종목 ETF 시장은 삼천백육억 칠천만 달러로 아, 이티에프 닷컴에서는 집계를 하고 있고, 제가 따로 오늘 말하는 주식 하나만 담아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걸로 좀 좁혀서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한 백칠십오 개, 어, 전체 이 이티에프들의 순자산을 합친 게 한 이백칠십억 달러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큰 거죠. 한 우리 돈으로 삼십 조가 이제 넘으니까 굉장히 큰 자금이긴 한데, 미국 ETF 시장 규모가 엄청 크기 때문에 요 비중은 뭐 영 점 오 퍼센트도 안 되죠. 굉장히 미미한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단일 종목 이티에프가 미국에서도 막 대세다, 혹은 막 사람들이 막 많이 한다 이런 게 아니라 몇 년 전에 나와서 작지만 뭐 시장 규모를 조금, 어, 넓혀가고 있는 상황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세계 단일 종목 ETF 순위를 보면 어, 테슬라 두 배 따라가는 거, 뭐 엔비디아 두 배 따라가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미국에서 출시가 돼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 미국은 그렇다는 거고요. 홍콩도 이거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 상품을 늘려가고 있어요. 홍콩 증시에 처음으로 레버리지라는 개념이 등장한 게 십육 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이천십 년에 이 코덱스 레버리지 그, 어, 코스피 이백 지수의 두 배 따라가는 거, 그게 이제 처음 이천십 년에 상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홍콩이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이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도입한 건 늦었어요. 근데 단일 종목 이티에프를 도입한 거는 더 빠른 거고, 좀 재밌는 부분은 이때 이제 한국에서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잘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 ETF 시장보다 예전에는 더 인버스 레버리지만 사람들이 막 가서 하던 그런 시장이어가지고 한국에서 잘 되니까 삼성 운용이 이제 가가지고 홍콩에 처음으로 인버스 레버리지를 상장한 게 이천십육 년이었고, 그래서 홍콩이 우리보다는 조금 늦었는데 오히려 늦게 시작했지만 굉장히 빠르게 단일 종목 이티에프라든지 혹은 비트코인 현물, 뭐 이더리움 현물은 사실 세계 최초였거든요. 빠른 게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다양한 상품군을 빨리, 어, 출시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지난 삼월에 홍콩도 단일 종목 이티에프를 아시아 증시에서 처음으로 상장했고, <laughs> 이거 조금 웃기긴 한데 이 로봇들 다섯 개 이 종목 옆에 보시면 하나하나 있어요. 코인베이스, 테슬라, 벅셔해서웨이, 엔비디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렇게 다섯 개 종목, 그러니까 뭐 인버스, 레버리지 두 쌍씩. 근데 이제 벅셔 해서웨이는 감히 누가 벅셔 워런 버핏 할아버지께 인버스를 치겠냐 이러면서 여기는 인버스를 안 만들었고, 그래서 총 아홉 개의 이티에프를 홍콩에서도 삼월에 처음 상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구조적으로 막혀 있지만 미국과 홍콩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출시를 하면서 조금 시장을 확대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재밌는 건 사실은 우리나라에 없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잘 모르고 안 해야 되거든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막 나지 않는 풀이야. 근데 다른 나라에서 막 풀이 나는데 한국 사람들이 유독 그 풀을 좋아해. 막 이런 느낌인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해외에 상장한 단일 종목 이티에프들을 사는 큰 손은 한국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시면 미국에서 상장한 단일 종목 인버스 레버리지 상품 일 위부터 사 위까지인데 한국 투자자 비중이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사십이 점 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만든 미국 종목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인데 거기에 이제 한국 사람들, 우리나라 코리아 하나가 사십 퍼센트를 넘게 차지를 하고 있다는 거고요. 미국뿐만 아니라 전체 단일 종목 인버스 레버리지 시장으로 넓혀봐도 한 이십이 퍼센트 한국인 투자 비중이 유럽으로 가면 한 절반 가까이 된다고 해요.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한국 사람들이 이 한국에는 없는 인버스 레버리지 상품을 찾아서 해외로 나가다 보니까 정부가 대안을 내놨습니다. 내놓은 대안이 요거예요. 뭐냐면 해외에 상장한 인버스라든지 레버리지라든지 이런 상품을 투자할 때 뭔가 하나 문턱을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내에서 레버리지 ETF 투자하면 뭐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이 금융투자교육원 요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레버리지 이티피, 그러니까 이티엔, ETF 다 합친 거 요거를 투자를 하려면 사전에 이 의무 교육을 해야 되고 학습한 다음에 수료증을 출력해서 이 수료증에 그 이수 번호가 있어요. 요거를 이제 어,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에 이제 입력하면 그때서야 이제 레버리지를 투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이게 한국에는 있고 해외에 상장한 이티에프는 없다 보니까 요게 문제다. 그래가지고 요 규제를 만들려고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드는 생각은 이런 거죠. 어, 물론 국내와 해외 이티에프의 투자의 형평성을 맞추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만 너무 막 페널티를 주고 해외에서는 규제가 없다면 사람들이 당연히 다 해외에서 투자를 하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문턱을 똑같이 만드는 거는 맞으나 문턱을 똑같이 해외에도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해외로 빠져나가지 않을까라는 의문은 조금 든다는 거죠. 어, 오해하지 말으셔야 되는 거는 이게 좋은 상품이어서 들어와야 된다는 게 아니에요. 혹은 사람들이 이거를 더 많이 해야 된다고도 생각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그 반대라고도 볼 수 있는데, 하지만 단일 종목 이티에프라는 게 만약에 계속 이렇게 한국에서 이런 상품이 안 나온다면 한국에 없다고 사람들이 안 하나요? 지금 상황을 보면 그렇지 않죠. 그리고 교육 이수 허들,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도입하겠다고 하는 것, 그거를 하면 사람들이 안 할까? 이것도 저는 약간 의문이라는 거예요. 한 시간 강의를 들으면 물론 없는 것보다는 허들이 생기겠지만 어, 이걸 과연 유의미한 허들일까라는 의문이 또 하나가 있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른 나라 사람들은 외발 자전거 안 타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독 외발 자전거를 많이 탑니다. 그래서 외발 자전거 타니까 이게 안전하지가 않아서 넘어지기도 많이 넘어지고 사고도 많이 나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대책이, 아, 한국에서는 한국 기업들은 외발 자전거를 만들지 마십시오. 한국에서는 못 만듭니다. 라고 한다면 외발 자전거를 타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해외에서 만드는 자전거 업체에서 수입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계속 탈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맞느냐라는 거죠. 그러면 오히려 한국 자전거 업체들은 외발 자전거를 못 팔게 묶여 있고 해외에서는 여전히 팔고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사서 외발 자전거를 한국에서 열심히 타고 있고. 그러니까 외발 자전거를 다 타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이런 게 외발 자전거를 못 타도록 막는 그런 방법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방법을 좀 다른 식으로 풀어야 된다는 거죠. 뭐 이를테면 외발 자전거 진짜 위험하고요. 여러분, 이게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죠? 절대 빨리 못 갑니다. 오히려 안전하게 빨리 가는 거예요. 뭐 이런 것들. 혹은 외발 자전거를 너무 사람들이 많이 타다가 사고가 많이 나. 그러면은 보고, 아, 나는 저거 안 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좀 다르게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어, 지금 문제 해결 방식은, 아, 외발 자전거 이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이 타는 거야? 한국 사람들 만들지 마! 이런 것 같아서 저는 요거는 좀 올바른 해결 방식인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고, 그러다 보면 결국 해외에서 외발 자전거 만드는 기업들만 돈 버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드는 거고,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해외 ETF 투자하면서 해외 운용사한테 돈을 많이 벌어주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운용사들도 좀 이런 역량을 갖춰서, 물론 이거는 규제가 있기 때문에 운용사 역량이 떨어집니다 라고만 할 수는 없어요. 운용사들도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해야죠. 네, 하지만 어쨌든 이게 뭐 규제상이든 혹은 뭐 운용사들의 노력이든 좀 우리나라도 어, 우리나라 증시에 상장한 이티에프지만 해외 투자자들이 어, 와가지고 투자할 수 있도록 좀 상품의 다양성도 늘리고 그렇게 하는 게 뭐 좋지 않은가 이런 생각도 좀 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막아놨을 때 우리한테 얼마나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든다는 거죠. 뭐 이거는 저의 생각이고, 그래서 또 하나 어, 이 이티에프의 상장을 보면서 제가 든 생각은, 이 업계에 계신 어떤 분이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티에프라고 하는 거는 이 펀드잖아요. 근데 우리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펀드는 다양한 종목을 한꺼번에 담아서, 왜냐면은 개인이 개별 종목은 쉽게 할 수 있지만 다양한 종목을 작은 돈으로 분산 투자하기 어려우니까 펀드를 가입하는, 그게 이제 우리의 전통적인 머릿속의 펀드인데, 어, 이렇게 되면 사실 삼성전자 단일 종목은 분산이라는 의미는 전혀 아니잖아요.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펀드가 아니라 그냥 vehicle, 그러니까 어떤 도구로서의 이티에프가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이제 시장에서는 나오고, 뭐 예를 들어 예금도 이티에프로 하고, 뭐 이엘에스를 구조화한 상품도 미국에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엘에스도 이티에프로 하고, 뭐 공매도, 인버스도 이티에프로 하고, 이런 ETF 시장의 저변이 굉장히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넓어질 수 있고 넓어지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러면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다양한 투자 선택지가 생기는 거니까 기본적으로는 긍정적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런 점들을 따져본다면 ETF 시장은 앞으로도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방식으로 투자 선택지를 제공하면서 시장이 커질 텐데, 그러면 우리나라는 이 상황에서 이 단일 종목 이티에프가 못 나오게 이 막고 있는 이런 규정들, 뭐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이 오래된 규정들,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해야 하나? 뭐 이런 고민들이 든다는 거죠. 한번 고민해 봐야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요 기사를 쓰고 취재하면서 좀 들었습니다. 오늘 같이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요 내용 좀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많이 퍼뜨려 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열심히 취재하고 공부를 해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